안녕하세요. 코린이 시절부터 원유띠와 함께 해온 김건영입니다. 오늘의 퀴즈 이벤트고요. 뉴스에도 나오는 김남국 의원이 육십억을 번 코인을 마케팅 차원에서 무상 지급하는 이벤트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네 글자고요. 힌트는 아비트럼, 블러, 김남국 의원이 있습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정답을 전송해주시면 문자로 정답을 보내주시는 분들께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종목 설명드리기 전에 에이아이로 코인 리서치, 가격 전망 알아보는 방법 먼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원래는 에이아이가 코인이나 주식 이런 투자에 관련된 조언을 일체하지 않아서 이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지 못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는데요. 이 에이아이는 코인 리서치에 특화된 에이아이입니다. 코인 리서치를 위해서 탄생한 에이아이죠. 제가 전송해드리는 링크에 접속하시면 똑같은 화면이 나오는데요. 직접 링크에 들어오셔서 원하시는 코인에 대한 전망을 직접 물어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더리움 전망 알려줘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내가 한 질문을 에이아이가 영어로 번역하고 해당 질문을 가지고 해외에 있는 리서치 자료들, 기관, 세력들도 참고하는 그런 자료들을 토대로 이런 결과값을 번역해서 알려줍니다. 같이 보시면은 시가총액 기준으로 두 번째로 큰 암호화폐인 이더리움 몇 년 동안 좋은 성능을 발휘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이천이십삼 년에 이천팔백 불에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사천 불까지, 이천이십오 년에는 육천 불까지 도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가격 전망까지 알려주니까요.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포트폴리오 그리고 알아보고 싶은 종목들 직접 질문하셔서 리서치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에이아이를 사용해보고 싶으신 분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숫자 일 보내셔서 링크 공유 받으시고 직접 서치해보시길 바랍니다. 네, 현재 비트코인 차트를 보자면 적절한 N파동 모양으로 제가 원하는 지지라인에서 지지를 받아줬고 거기서 상승을 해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지금 당장 큰 상승으로 이어진다고 여러분들한테 확실하게 현금화한 자산을 이제 재투입할 시기다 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과거 차트로 따지면 이 부근, 이 부근 혹은 이 부근일 수 있는데요. 이 부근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는 이렇게 내려오는 중간에 한 계단만 더 내리고 여기서 상승했을 때의 가정입니다. 그럼 다른 부분들로 생각하셨을 때 한 번만 더 크게 내리거나 이백 엠에이 부분까지만 내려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중간 단계의 파동이라는 거죠. 지금까지 잘 참고 계시다가 한 번 더 훅 패이는 이런 모습에 포기를 하신다면 이런 상승은 이제 두 번 다시 수익으로 낼 수 없는 상태가 오시게 됩니다. 그래서 냉정하게 수익은 충분히 낼 수 있고 조금만 버티면 봄이 온다, 이렇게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건데요. 조금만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비트코인이 여기서 마지막 하락을 하는 동안에 그 다음 메타를 형성할 종목들은 디커플링 진행하면서 하락을 하더라도 가격 방어를 굉장히 잘해주니까요. 알트코인도 이제는 슬슬 진입할 시기입니다. 기사 잠깐 보시면 미국 디폴트 시 선호자산 삼 위로 오히려 비트코인은 상승할 수 있다. 비트불 씨이오는 비티씨 급등 가능한 거시경제 환경 조성, 새 랠리를 기대하고 있다. 다 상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 비트코인 이상 보유 주소 지갑수 백만 개 돌파, 이천백만 개의 비트코인 중에 자연적으로 소각된 비트코인을 제외하고 이십분의 일, 오 퍼센트 이상이 이미 백만 명이 나눠 갖고 홀딩하면서 미래를 위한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만 오천오백 불 바닥에서부터 두 배가 오르고 조정이 자연스럽게 오는 이 시점에 내 건 왜 안 오르지 하면서 포기하시는 분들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종목 말씀드릴 건데요. 바로 카바코인인데요. 이 카바코인 총 세 번의 상승을 보여줬고 하락 조정 길게 올 거다, 꽤 크게 조정을 할 거다 말씀드렸습니다. 그 대표적인 이유로는 지금 mainnet 때문에 어, 입출금이 막혀 있어서 이 업그레이드 지원 기대감으로 상승을 시켰거나 했다면 이제 기대감이 사그라들고 조정이 나올 시기인데요. 기술적 분석 차트를 빼놓고도 업그레이드로 인해서 입출금을 막아두고 업비트 내에 있는 물량으로만 자전거래로 상승시킨 후에 업그레이드 지원하고 입출금 재개, 바로 해외에서 차익 거래하는 물량들 들어와서 업비트에서 매도한다면 바로 큰 하락이 나올 수 있는 지금 그런 시기입니다. 그럼 차트까지 봤을 때는 지금 한 번, 두 번, 삼 파동이 나온 이후에 오 파동이 상승 쐐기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한 번 더 상단을 건드릴 수 있지만 이런 쐐기 모양을 만들었을 때 상승 돌파해서 이 입구만큼 추가 상승이 오기보다는 위에서 쓰리탑 세 번의 천장을 만들고 하락 이탈하고 저항 확인, 큰 하락이 오는 게 백 번 나오면 구십오 번은 조정을 진행합니다. 그렇다면 구십오 퍼센트 조정할 확률이 있는데 오 퍼센트 큰 상승을 기다리시면서 계속 보유를 하실 건가요? 이게 상승 돌파 이후에 상승을 크게 한다면 돌파하고 나서 지지했을 때 다시 매수에 들어가는 게 훨씬 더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오월 십오일 오늘 수이코인 그리고 아마존의 자체 NFT 마켓 출범, 여러가지 알트코인 이슈들이 있어서 비트코인이 횡보를 하더라도 달러가 상승을 하더라도 알트코인이 전반적으로는 방어를 잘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달러가 좀만 하락해주거나 비트코인이 좀 더 큰 상승을 해준다면 먼저 상승했던 카바코인 같은 종류들이 조정을 진행하면서 새로운 NFT, 메타버스, 블록체인게임 관련 종목들이 큰 상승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계속 상승해줬던 카바코인 이제는 보내주고 새로운 종목, 상승할 종목에 탑승하시길 바랍니다. 수이코인 블록체인게임 출시 관련해서 수혜받을 수 있는 종목들, 커플링 종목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관련 종목들 리스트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한 통 보내셔서 다음 상승 랠리는 어떤 종목들이 할지 직접 확인하고 에이아이로 서치하고 진입해 보시길 바랍니다. 영상 뒤에는 airdrop 정보도 정리해놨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뉴스에서 굉장히 화근이 된 국회의원도 수십억을 벌어간 airdrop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저 또한 삼월 달부터 airdrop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airdrop으로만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달성률 십 퍼센트고요. 삼월 달부터 신청해서 수령 가능한 프로젝트들은 수령을 했고 나머지 프로젝트들은 수령 대기 중이거나 신청 진행 중인데요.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함께 해보실 분들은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일억이라고 전송해주시면 airdrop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하고 있는 카톡방 초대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airdrop을 해야 하는 이유, 지금 많은 기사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국내 국회의원도 airdrop으로만 수십억을 벌었다. 신규 가상화폐 또는 플랫폼을 홍보하기 위한 수단으로 지불되는 코인입니다. 무상으로 전달해주는 마케팅 수단이고요. 이렇게 해서 홀더 수가 늘어난다면 바이낸스 상장의 최고 기준인 홀더 수, 이용자 수도 증가하면서 프로젝트가 알려지는 마케팅 일석이조를 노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하락장, 조정장이어서 많이 힘드신 거 저도 잘 알고 있는데요. 이런 하락장일수록 차트를 보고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프로젝트들이 airdrop을 진행 중인지 차트 보면서 이런 프로젝트들 정보 서치하고 내 가격, 내 평단가, 이 평단가가 오기 전까지 부가 수익을 꾸준히 만들어 놔야 내 평단가에서 나오더라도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뉴스에서 보시는 것처럼 수억 원, 수십억 원도 가능하니까요. 지금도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는 삼십 개에서 사십 개가 넘습니다. 그 중에서 돈이 될 만한 유망한 프로젝트들만 이렇게 골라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일억 전송해주시면 함께 하고 있는 카톡방 초대링크와 비밀번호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